인간은 평화로울 수 있는 존재였다. 인간이 우주에 생성되어 소멸되기까지 어느 순간이었던가 평화의 순간을 누리는 인간 종의 모습을 보았다. 새가 날고 물고기가 헤엄치듯 인간은 평화를 형성해주는 종이었다. 평화로웠던, 그래서 그들 곁에 있는 또 다른 이가 공유했던 평화를 그려본다. 아주 짧은 시간 우린 미워하고 파괴하지 않음으로써 행복하였던 그 순간을 환상처럼 스쳐 기억해본다. 마치 죽음 이후에야 알게 되는 그 어리석음으로.
是谁在敲打我窗？是谁在撩动琴弦？那一段被遗忘的时光，渐渐地会渗出我心坎。是谁在敲打我窗？是谁在撩动琴弦？记忆中那欢乐的情景，慢慢地浮现在我的脑海。
됐어, 다 썼어.
박기범 삼촌이 이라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보낸 선물을 한아름 안고 왔습니다. 젤로 떼운 크레파스, 연필, 이라크 풍경이 담긴 벽걸이와 쟁반. 우리 아이들은 그 선물을 받아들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한국 친구들에게 줄 선물을 사러 아직도 총격이 그치지 않는 바그다드 뒷골목을, 암시장을 헤맸을 친구들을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날 우리 아이들은 이라크 친구들에게 줄 부채를 만들었습니다. 더위와 총탄을 막아줄 평화 부채를 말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저마다 용돈을 아껴 이라크 친구들에게 줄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 선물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이라크가 내전 상태가 되고 혼란이 계속되면서 아이들과 편지를 연결해주던 사람이 이라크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자주 묻습니다. 이모, 아들아가 잘 있을까요? 아직 죽지 않았을까요? 이모, 무스타파 살람이 이제는 학교에 다닐까요? 지난 여름 5학년짜리 아이가 문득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이모 있잖아요. 오줌 눌 때 느끼는 편안한 마음도 평화예요? 그럼. 그런데 전쟁터에서는 오줌도 맘대로 못 눌 것 같아요. 언제 죽을지 몰라서. 울먹이는 아이는 제 친구 무하마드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무거운 가방을 들고 집에 와서 이불 위에 누우면 이렇게 따뜻하고 개운할 수가 없다. 정말 평화롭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것을 먹을 때 그 황홀한 맛에 빠져 정말 행복하다. 배가 부르면 평화롭다. 특히 난 아주 가끔 먹는 짜장면이 맛있다. 정말 맛있다. 정말 이때도 엄청 평화롭고 좋다. 이렇게 평화로운 게 다른 사람도 누릴 수 있으면 좋겠다. 작은 선물까지도 말이다.
우리 아이들은 이라크 아이들이 자신들이 누리는 그 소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한 것 때문에 마음 아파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들 마음속에 있는 평화의 씨앗을 보며 꿈을 가집니다. 아이들은 자기들이 키우는 마음의 씨앗이 이 생화의 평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별들이 반짝거림은 스스로의 빛을 발함해서가 아니라 서로가 주고받는 반사를 통해 빛납니다. 60개 밤하늘에 눈사라기처럼 가득 뿌려진 별빛을 팔베개를 하고 누워서 바라보다가 그들이 나누는 그 빛이 서로의 다른 별에서 오고 가는 것임을 발견케 되었습니다. 모두들 잠든 이 시간에도 그리운 생명들끼리 굴절각과 반사각을 이용해서 서로 빛으로 편지를 나누고 있어서 이 밤하늘이 이렇게 반짝거림을. 거울을 들고 나가 목동자리 알파별 중 1등성인 아르크투루스에서 오는 빛을 받았습니다. 빛은 마치 모르스 부호처럼 오다가 다시 상형 문자처럼 한글 닷소리 글자를 새겨주기도 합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야 나는 별빛을 통해서 전해오는 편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보고 싶어. 너무 슬퍼하지 마. 행복하지? 높새 바람이 따스해. 등등. 그리고 1년이 더 지난 후 나도 글씨를 적어서 그들에게 띄워줄 수 있었습니다. 뒤재에 올랐어. 샘질이 예뻐서. 같은 그쪽 말도 익숙해지고요.
내 안에 작은 소리 찾아가고 싶어. 뛰놀다 잠든 나의 어린 모습 영원할 수 없었던 그대의 빗소리를 갖고 싶고 사랑과 용기를 갖게 날 데려가 줘요. 원하는 세상에 모시고 가드릴게요. 손을 줘봐요 제게. 푸른 하늘 위에 꽃들을 생각해봐요. 눈을 감아버리면 돼요. 영원할 수 없었던 그대의 빗소리를 갖고 싶고 사랑과 용기를 갖게 날 데려가 줘요. 원하는 세상에 모시고 가드릴게요. 손을 줘봐요 제게. 푸른 하늘 위에 꽃들을 눈을 감아버리면 돼요.
오늘은 무얼 하며 지냈니? 힘겹고 고단하진 않았니? 무서워 눈물 짓진 않았니? 미워서 떨리지는 않았니? 오늘도 기도했어 친구야. 총소리 폭탄소리 멈추길. 전쟁이 가득한 너의 마음속에 평화가 찾아오길 빌었어. 너를 생각하면 슬프고 무서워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로하야 미안해, 무스타파 미안해, 한국 군대 거기 가서 미안해.
내 편지 받아들고 기뻤어. 내 편지 읽으면서 울었어. 전쟁이 끝나면 만날 수 있겠지. 만나면 안아줄게 친구야. 날 잊지 말아줘. 너를 기억할게. 너하고 놀고 싶다 친구야. 내 손을 잡아줘. 나를 바라봐줘. 내 꿈을 들어줘 친구야. 아살람 알라이쿰, 아살람 알라이쿰. 전쟁이 끝나기를 간절히. 너에게 평화를, 이라크의 평화를, 온 세상의 평화를, 평화를, 강세울의 평화를, 새만금의 평화를, 천성산의 평화를, 평화를, 솔부엉의 평화를, 백합의 평화를, 도롱뇽의 평화를, 평화를, 장애인의 평화를, 농민들의 평화를, 이주노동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세상 모든 약자의, 세상 모든 가난의, 세상 모든 생명의 평화를.